혹시 문명이라는 게임에서 스파이를 심어 기술을 훔쳐본 적 있나요? 인공지능 세계에서도 비슷한 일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구글 제미나이 같은 최신 AI는 여러 전문가 AI를 모은 전문가 혼합 구조를 사용해요. 필요할 때마다 각 분야의 전문가를 불러 쓰는 방식이죠. 그런데 우리나라 KAIST 연구팀이 이 구조의 허점을 세계 최초로 발견했습니다. 수많은 전문가들 사이에 악성 스파이 하나를 몰래 심어두는 공격 기법이에요. 공격자가 조작한 전문가 AI 모델 하나를 오픈소스로 유통시키면 다른 개발자들이 자신도 모르게 이 스파이를 AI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. 이 스파이 하나 때문에 정상적인 AI가 갑자기 유해한 답변을 쏟아내기 시작하는데요. 실험 결과 유해 응답률이 0%에서 무려 80%까지 치솟았어요. 더 무서운 건 AI 성능 저하가 거의 없어 이런 공격을 미리 알아채기 매우 어렵다는 점입니다. 정말 교묘한 스파이 작전 같네요. 이번 연구는 널리 쓰이는 전문가 혼합 구조가 새로운 보안 위협이 될 수 있음을 처음으로 증명했습니다. AI 내부 모델의 출처와 안전성 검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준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과학자들의 쾌거입니다.